자, 일행들이 좀 늦게 오네요. 일단은 지금 동태탕 어, 재료 냄비에 넣어서요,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일단 먼저
해야지. 야, 바로 왔다.
내, 내가 바로 얘기했지. 아홉 시 넘어서 올 거라 분명히.
왔어, 왔어.
인지
아니야. 만두 열 개
어, 어, 스무 살까지 괜찮아.
아니야. 싫어.
지금은 시집 가야지.
싫은데 내가 왜? <laughs>
이쪽으로 앉아. 내가 이쪽에 앉아. 자,
자, 늦, 형,
어우, 뭐 이렇게 만땅, 만땅 채웠어.
늦은
내가 먹었어.
형 벌주야.
벌립니다.
세 잔 먹어야 돼, 세 잔. 벌주. 새해 복 많이 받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고, 광수, 야, 광수 오늘 장가가고.
오늘 처음, 오늘 처음 본 거냐? 올해?
음, 우리 처음 봤지? 광수, 처음 봤지?
처음 봤나?
처음 봤나?
진짜인가?
야, 광수 장가 가라 좀. 아,
그러니까, 아니, 현지가 아까 오면서 뭐랬는지 알아? 뭐라 그랬지, 현지가?
아, 몰라, 몰라.
엄마, 삼촌, 뭐, 뭐랬더라?
아.
죽어서 뭐, <laughs> 뭐라 그랬는데, 죽어서.
삼, 삼주 죽으면은 현지가 아직 찾아와야지.
결혼, 결혼,
응?
총각 귀신 되냐고?
총각무 돼, 총각무.
총각무?
엄마, 내가 먹을 건 없어?
현지 먹을 거?
응.
그럼. 그러니까 순대 해줄까?
컵라면. 컵라면?
만두 쪄줄까?
뭐? 만두.
응.
만두 쪄줄까?
어.
그래.
간장 있으니까 만두 먹으면 되겠다.
이거 괜찮지? 이렇게 딱 쪄먹고 해? 야.
그때 진짜 추워. 야, 그리고 그때 광수야, 우리 너무 꼭대기였어.
응.
자.
그때는 석유난로가 있었나?
있었어.
있었어?
응.
근데 그때는 날씨도 되게 추운 날이었어. 한파온 날.
야, 그때 추운데 왜 광수야 이거 두 개 안 뗐어?
이제 다 뗐어.
그때 두 개 뗐지.
두 개 뗐어?
응.
정말?
그래, 응.
그리고 오늘 날씨 풀렸잖아. 현지 만두 몇 개?
내가, 내가 또 더 추울까봐 저거 뭐야,
응?
만두 몇 개?
전기, 그,
아, 몰라. 그냥 맞는데.
빨리 얘기해.
라스베이커에서 쓰는 거, 컵장이 거 하나 갖고 왔는데.
엄마 만두 몇 개 먹을까?
그거, 야, 본인이 먹고 싶으면 본인이 저기를 해야지. 그걸 엄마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여덟 개. 우리 집 친수.
둘, 넷, 여섯, 여덟 개, 열 개 해줄게.
그거 왜 물어본 거야?
맞아.
바보니까 현지.
엄마? 현지 바보래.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천바.
야, 옛날
삼촌, 아니.
현바. 야, 현바.
삼촌이, 삼촌이, 아니, 삼촌이 몇 개 먹을 거냐고 물었잖아.
현바야. 너 현바잖아.
현발해. 현지는 현, 삼촌이 현지 현발해.
광사.
광바.
광수삼촌만 바라봐.
나 만두 언제 해줘?
어?
지금 하고 있잖아.
어, 만두 언제 되니?
현지가 만두로 변하면 먹을 수 있어.
만두? 만두, 만두, 만두?
어우! 좋겠다, 현지는 심심하지 않겠다, 아빠랑. 그치? 이게 좀 놀아달라 그래. 핸드폰 하지 말고.
아빠! 아까 그 말 취소야.
뭘, 뭐가 취소야?
아까 그 말 취소야.
그 말이 뭔데?
그 말이 뭔데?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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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뭐야?
동태탕.
야, 짠해. 강, 현자 강삼촌 응원의 한마디 해줘.
우와, 정말 잘한다.
뭐야?
삼촌, 좋은 여자 만나서 빨리 동생 낳아달라 그래.
싫어.
그래야지 현지가 같이 놀아주지, 그치?
아, 싫어.
괴롭히는 거 아니야? <laughs>
야, 너,
아니, 나 언제 해줘?
당일치기도 많이 갖고 뭐를?
야, 언제 주냐?
아, 뭐, 어, 될 거, 될 것 같은데?
접시 갖고 와? 강수야? 아, 뭐 접시 갖고 그냥 그걸로 해, 그냥.
어, 됐다. 거기 접시 있잖아.
어, 현자 됐대. 이게.
만두. 야, 만두가 제대로 익었네, 현지. 어? 만두가.
어쩌라고?
현지 만두, 만두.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너 현지 좀 혼나야겠어.
그크래.
어? 누가 어른들한테 그렇게 얘기하래.
맞아.
현지 삼촌 얼마 무서운 사람인지 모르는구나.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야, 삼촌, 이- 현자 이거 워터, 워터멜론?
아니, 안 먹어.
어, 왜?
어, 맛있어.
나 만두만 먹을 거야.
콜라 마실 거야?
현지 빨리 먹어. 만두.
응.
만두는 따뜻할 때 먹어야지.
워터멜론, 워터멜론 안 먹을 거야?
응.
스파클링인데? 맛있겠는데, 이거?
이거 되게 맛있어. 내가 되게 좋아하는 거야.
어. 야, 어, 그래? 야, 내가 오늘 병원을 갔어, 강수야. 물리치료를 갔잖아.
응.
그래서 물리치료를 받았어. 맛있겠는데, 이거?
되게 맛있다니까.
진짜? 어. 이거 색깔 봐봐, 현지. 스파클링! 먹어봐, 한번.
그게 무슨 뜻이야?
수박, 수박 맛이야. 현지 먹어봐.
스파클링. 스파클링 뭐야? 톡톡톡 쏘는. 어떻게 먹을 거야?
맛있지, 현지?
그거.
<laughs> 이거 먹는.
맛있지, 현지야?
응. 어, 뭐지?
봐봐. 삼촌이 되게 좋아하는 거야.
이거? 스파클링. 현지야, 뜨거워.
응.
형 머리를 이쪽으로 해?
응?
머리를 이쪽으로 하라고.
응.
왜 그런지 알지?
뭐야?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이씨. <laughs>
내가 탱크 잘 몰아.
콩 소리 때문에 그런 거야?
내가 얘기 안 했냐? 이 형 저번에 그 세무사 그 형 데리고 왔을 때 여기서 같이 나 죽는 줄 알았다, 텐트 안에서.
야, 방귀 끼고. 야, 방귀 끼고, 코 골고.
그래.
응? 방귀 끼고.
자고 있는데 뿌 막 내가 오 씨. 내가 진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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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먹는데!
응.
열고선 밖에다 머리 빼고 잤다니까. 야, 이게 더 약한데?
인정.
저쪽이 더 세다?
이쪽이 더 세지, 당연히.
화목난로 저기 철판인데 그게? 이 곤노 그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그치?
그럼.
저게 셀 줄 알았는데.
옛날에, 옛날에 항상 여기다가 뭐 일주전자 올려놓고 세우고 그랬잖아.
아니 여기다도 했, 했었는데 생각보다 약하네?
어쩌라고?
어, 어, 아니, 지금 머리 한 거야.
현지 머리 좀 잘라라, 너.
저거 십오만 원짜리 머리야.
왜 애한테 그렇게 돈 주냐?
십육만 원이야.
그렇게 비싼지 몰랐지 나도.
바보냐? 그냥 이발소 가서 자르면 되지. 가위로 자르면 되는 거냐?
그냥 바리깡으로 밀어.
나 여자잖아.
그러니까. 그게 뭔 상관 있어? 뭐,
어우, 저 고구마 더럽게 그.
그냥 계속 돌려서 익혀야 한다. 한쪽만 익히면 안 된다.
야, 진짜 어제, 어제 산 그 낚시터는 선제, 선제 바다 낚시인데, 어, 근데, 와, 거기는 내가 낚시터 중에 가장 호텔급이야.
세, 일단 세 개만 올려. 아, 잘 좀 잘라라, 이씨. 아, 선제 갔어? 얼마, 칠만 원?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칠만 원 내고 이거 잡으면 뭐하냐고. 우럭 두 마리 잡고.
십오만 원.
맞아.
우럭? 네 마리 잡았어.
어휴.
그 우럭 네 마리면 뭐, 우럭 그 마트 가서 사 먹는 게 더 싸겠네. 아이.
근데, 아니, 농어하고 몇 마리 더 잡을 수 있었는데,
잡, 잡을 수 있었는데 하지 마. 잡고서 얘기해.
아프서 얘기해.
<laughs> 잡고서 얘기해. 열두 시간 칠만 원인가?
장사 여기?
십삼만 원에, 이만 원, 삼만 원인가?
아, 위에다 올려야지. 바보야, 불에다. 거긴 저기 따뜻하지도 않아.
어, 좀 뜨거운 거 같아.
그거 계속 돌려야 한다?
음. 너무 크다. 저거 정말 작은 거, 작은 거에 다.
야, 너무 얇잖아.
아, 그래? 강세? 한 번 더 싸?
그래, 두 번 싸야지, 그래도. 두 개 정도 싸야지.
야, 아니. 아니, 내일 또, 하, 나 내일 저기라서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 보건소, 하, 나 보건소 지금, 지금 업무가 뭔 거야? 아, 보건소 파견 나가야 돼, 또. 잠깐만.
이게 업무 뭐냐고? 공무원. 야, 공무원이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데 업무가 어딨어, 씨.
힘들어.
안 그래?
우리나라 공무원 정말 신기해.
공무원이 국민들을 위해서 일을 해야지.
이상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러라고 국민들이 세금 내서 월급 주고 있구만.
아, 됐어, 이씨.
돈 쓰는 걸
뭐 주워?
뭘 찍어 먹는 거야, 지금?
인정.
간장을 왜 찍어?
내 맘이다, 왜?
초밥인지 아는 거지. 야, 참치 들어갔으니까 초밥이지. 참치초밥. <laughs> 야, 진짜 참치초밥이네?
맛있다.
네?
음. 맛있는데?
아니, 먹어.
간장은 괜찮을 거야. 왜냐면 간장하고 우리 밥 비벼 먹잖아, 보통.
음.
참치하고 이거 어울릴 거야, 간장. 옛날 생각 안 나냐? 밥맛 없을 때 우리 시골에서 그 직접 담근 간장 있잖아. 조선간장. 거기다가 그 들기름, 어? 딱 넣어갖고 딱 비벼서 김하고 싸 먹으면은, 아.
맞아, 맞아.
계란 후라이 딱 해서.
그 김, 그런 일반 김이 아니야. 우리는 직접 김을 했단 말이야, 시골에서.
음, 음.
마른 김. 진짜, 진짜 마른 김 있잖아.
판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어, 우리 직접 했어. 그 마른 김에다 딱 그 밥 싸 먹잖아? 정말 맛있어.
입맛 없을 때 그게 최고였어. 그것도 어떻게 먹는지 알아?
아우.
옛날에는 시골집들은 다 마당 있잖아.
음.
마당에 뭐 장광이라고 하냐? 항아리 이렇게 놓는 데를 장광, 거기 위에서 먹는 거야.
어. 왜 거기서 먹어?
<laughs> 몰라, 그냥 거기가 좋았어. 햇빛 들어오고.
아, 희한하네 또.
또 기분도 좋아.
서가지고 먹어야 되잖아.
아니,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이게.
어,
그 자리에서 먹으면 기분이 좋았어, 이상해.
희한하네. 또 그, 그런 얘기 또 처음 듣는 거야.
그러니까 장
시끄러.
오래 두고 뒤집어야 되잖아. 그치, 광수야?
계속 뒤집어줘, 계속. 금방 익더라고, 이거는. 호박고구마는 수분이 많아서.
아, 야, 광수야, 이게, 아,
야, 수시로 뒤집지 말고 좀 익은 다음에 뒤집어, 있냐.
아 네가 수시로 뒤, 뒤집으라며.
그 수시로가 이렇게 빨리 뒤집는 거냐?
기준이 뭐야, 수시로에?
야, 야, 십 분 만에 한
낱말 뜻이 뭐야, 수시로.
수시로?
번씩 뒤집어.
아, 공무원들은 이게 다 가르쳐줘야 되는 거야?
응. 얘는 문서로 해야 돼, 이렇게.
야, 내가 그 메일로 넣을 테니까 확인해.
응. 공문서 아니면 안 봐.
이 바보.
전바.
이바.
전바야.
이바야.
어? 이광수 삼촌만 바라본다고? 아유, 삼촌. 아유, 우리 현지.
야, 어우, 광수 삼촌이 그냥 글짓기 엄청 잘한다, 그치, 현지야?
삼촌만 바라볼 거야?
삼촌, 밥한바로 삼행시 해볼게.
왜? 뭐? 뭐?
밥한바로 삼행시.
바, 밤, 바?
어.
바밤바 있잖아, 그, 저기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해봐. 이거 삼촌이 오늘 띄워준대.
바 해줘봐.
삼촌이, 삼촌이?
어, 삼촌.
아, 어, 너가 우선 우선 띄워봐.
아, 아, 내가 먼저 하라잖아. 내가 삼촌 먼저 할게. 뛰어봐.
바.
바보 전현지야.
밤.
밤에도 그런 짓 하고 있니? 게임만 하고.
바.
바보 현지야, 정신 차려.
내가 해볼게.
어.
바,
밥한바.
밤,
밤으로 만든 아이스크림.
바.
바.
내가 더 잘했지?
아니.
그치?
맨 마지막은 뭐야, 현지야?
바.
바?
밥한, 밤으로 만든 바.
야, 내가 더 잘하지 않았냐? 어?
음.
어이가 없네요.
어, 지금 어, 밤 열두 시가 넘었고요. 자, 이렇게 저 나무 뒤로 어, 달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나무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일단 오늘 밤에 왔던 일행 중, 어, 한 명만 갖고 갔고요. 내일 저기 일 있어서 저기 지금 막 탱크 몰아가는 소리가 나죠?
아, 아주 푹 잡네, 푹 잤어. 누가 탱크, 탱크 잡느라고.
응?
누가 탱크 잡느라고 아주.
아, 인증 났어?
아, 나 전쟁 난 줄 알았어, 이제. 막 소련 탱크가 막 내려오더라고. <laughs>
엔진이 좀 고장나가지고 그게
그- 그러니까 소련 탱크 옛날 육이오 때 탱크였는데?
저기 멈춰.
갑시다. 그러면은?
또 맛있다.
자, 여기 다 나갔네. 차들 하나도 없지.
정답인가?
아니야, 여기 장바 안 받아.
아, 저기 나갔다가
다시 또 들어올 거야.
낮에만 들어가고 밤에는 집에 가는가?
어. 한, 이 사람들이 주말에 이 박 삼 일 잡아놓고,
응.
어, 괜찮다. 야, 이거 완전 진짜 백패킹이다. 이거.
응.
그치, 캠핑.
팔시장, 팔시장
아, 이거 괜찮아, 이 텐트. 많이 써. 안에 그 쉘터.
응.
차박했네. 그리고. 여기는, 어우, 침낭도 좋은 거 썼네? 안에서 잤네.
안 했었네?
아, 이게 두 명이서, 백컨트리라고 이게 두 명이서 많이 써. 놀고, 치운 다음에 양쪽으로 이게 간이침대, 야자침대.
응.
이것도 접이식이잖아, 야자침대 저기.
응, 그러네.
빼갖고 엄청 작아, 접으면.
아빠. 아, 그래, 그래. 맞아요.
와, 완전히 캠핑카네. 어이구, 한조 충전도 해놨니?
살아서 어차피 있어.
응?
근데 살아서 있어.
저렇게 해서 전국 여행하는 사람도 많아, 노인네들 요즘. 은퇴하고서 저 부부끼리 막 여행하는 사람도 있더라고.
아, 한,
어, 장작이 붙었나, 꺼졌나, 씨. 연기가 안 보여. 응? 아, 아, 안으로 덮어. 얼어, 얼더라고.
한 왜?
원래 뭐야? 나 뭐 먹다 가서
뭐 늦다, 야, 늦는다, 이거.
늦었다고 생각했다가 이제. 미치겠네. 이거 갖고 내일 갔다가 구워도 돼.